아, 잠깐만. 어? 야, 이거 끝이잖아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, 혀깨물어 죽었네, 치사하게. 칼로 찔렀어야 되는데. 아, 창고 열쇠 나이스. 이게 옥상의 건가봐요. 아, 내가 칼로 찔러 죽였어야 되는데, 이거. 억울하다. 아, 그래, 깼네. 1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. 깨긴 깼네. 자, 뭐 열쇠 얻었으니까 열리겠죠? 아잉. 어? 여기 아니야? 아, 뒷박. 어. 창고는 어디야 도대체 그럼? 여기는 옥상인가? 창고는 어디야? 아니, <laughs> 이렇게 열심히 잡았는데 그냥 한 방에 직통으로 뚫어주지, 하이패스 좀. 아이, 이거 정체가 뭐야 근데? 이거 용암이야? 뭘 쏟은 거야? 창고, 창고. 이 약간 백화점 같이 생긴 여기도 뭐가 많더라고요 보니까. 뭐 이런데 이렇게 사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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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례. 은근히 방이 많았어. 어? 이건가? 오! 자, 1층 창고. 자동으로 앞으로 가죠. 안녕. 나는 마네킹의 요정이야. 거요미. 안 보여. 아니 뭐야. 마네킹의 요정 어떻게 죽여요? 저 뭐야? 어깨 잡으면 끝나는데 게임이? 그냥? 이 녀석 어떻게 해야 되지? 함사! 다 들켰어 이 녀석! 아, 불 꺼질 때마다 나 못 잡게 해야 되는구나. 근데 어떡해? 아, 불 꺼질 때는 이동을 안 하면 되나? 아, 무서워. 함사!
따라오잖아. 빛으로 유인하면 되겠다. 이 녀석 무궁화 꽃이 폈다. 멈춰라! 그대로 멈춰라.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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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씨. 들어와, 씨. 뭐, 할 말 있어? 일로는 못 오나 본데? Yes! 아, 깝이다. 예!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이 미친 게임. 이거 아니야? 진짜 그냥 빨리 가야 되나? 아, 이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구나. 갈 수 있네. 하나가 더 있어 봐요. 올라왔거든요? 안정권이거든요? 잠깐, 우측에 하나 더 있다. 소리 듣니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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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피하고 가자. 아니, 이렇게 가면 되네. 어려운 게 아니었네. 아, 비팅거 두 마리야? 완벽했죠? 완벽했죠? 컨트롤 완벽했죠? 완벽했죠? 마네킹들, 마네킹 요정 커트. 아, 또 마네킹이야? 아, 이거 좋지 않은데. 가자. 와! 점프! 오케이. 위험했다. 잠깐 서 있다가 여기까지는 뭐다. 그지? 뭐 여기 아래에 뭐가 있었는데? 뭔데 안 열리냐? 안 열려. 오케이. 지금이지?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안 돼. 어깨 잡지 마. 개념 세이브라 다행이다. 그래서 한 방에 점프 못하면 그냥 가는 거네. 됐다.
이건 어떻게 해요? 이건 불가능하잖아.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한 방에 두 개를 건너야 된다는 거야? 느낌으로 점프. 그라테. 자, 여기 서 있다가 그대로 멈춰라. 지나가서 스위치 열어버리기. 아, 기모띠. 잠깐만요. 기모띠. 아, 기모띠! 컨트롤. 무궁화 컨트롤, 무궁화 컨트롤. 국화 컨트롤. 오케이. 됐다. 깔끔. 잘하거든요. 뭐야. 다 비켜. 뭐가 있다, 여기. 컨셉 아트가 개방되었습니다. 항상 나오는 건 컨셉 아트밖에 없죠. 비켜. 아, 또 마네킹의 요정님이세요? 요정이 너무 많아. 죽어, 죽어, 죽어버려. 뭐 나오기만 해봐. 어? 침대다. 깬 건가? 여기도 깬 건가? 아, 졸려. 오씨, 그래. <laughs> 씨. 와, 레알 뭔지도 모르겠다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니네? 왜 이렇게 악몽 꾸는 거야, 주인공은? 아니, 뭐 이해를 해야지 뭐 공감을 하고 하겠는데 <laughs> 이해가 1도 안 가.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 예? 아, 이거 깬 거는 옆에 알이 있나 보다. 우측에. NPC를 구해준 거는 왼쪽에 있고 방 자체를 깨면 우측에 알이 생기네. 그런 듯? 그럼 이제 두 개밖에 못 깬 거네요, 아직? 이런. 이제 두 개 깬 거네. 여기 한번 가봅시다. 여기 아까 창고 거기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.
아, 밑은 안 열리네요? 이걸로 안 열리나? 여기 한번 가보자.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본대요. 사막맵인가? 아, 여기가 여기네? 여기는 그럼 결국에 나중에 석판 다 얻고서 그러고 와야 되는 데네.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순차적으로 착착착 깨질 거야. 아직은 뭔가 두 개밖에 못 깬 것처럼 보여도 이 맵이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. 꿈의 세계가. 다 어느 정도 물밑 작업을 다 쳐놓은 거야. 한마디로. 그런 거거든요. 거의 다 했어요. 잘하고 있어요, 저. 그럼 이제 어디를 가야 될지. 내 아이디를 <laughs> 아이템으로 할 수 있는 데를 가긴 가야 되는데 동전은 지금 쓰기 좀 아까워 사실. 붉은 눈 했고 석판은 4개 모아야 되고 게임팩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고 나무 판자 왜 있는 거지? 밸브 어디다 쓰는 거지? 일단은 밸브. 나무 판자는 너무 애매하니까 밸브를 쓰는 데를 찾아야 될 것 같아. 라도딩님 안녕하세요. 메카. 여기 그 친구는 지금 화가 많이 나셔서 가봤자 얘기가 안 될 것 같고. 갈 데가 없네?
라도딩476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. 아리가또. 갈 데가 없어. 여기로 한번 가볼까? 낚시꾼이 혹시나 밸브를 좋아할 수도? 혹시 모르잖아. 하프라이프 팬일 수도 있잖아? 밸브 어때요? 아니야? 일단은 이 맵을 못 깼으니까 이 맵을 해보죠. 근데 내가 볼 때는 깨려면은 저 음료수를 뽑아서 그 마지막 아재한테 주는 것 같거든? 근데 120원이 너무 탐나. 어떻게든 두 개 더 얻고 싶어. 괜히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진짜 저거를 사야지 무조건 진엔딩을 볼 수 있다거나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. 이 20원 차이로 진엔딩을 못 봤다고 생각하면 너무 억울하잖아. 그래 안 그래? 오지 마요. 아, 제발요.
안 온다. 분명히 20원은 어디서 나올 거야. 말도 안 되는 맥거핀 같은 건 아닐 거 아니야. 그런 거면 <laughs> 제작자 진짜 싸대기 때려야지. 직접 일본 표 끊어서 그냥 싸대기 때리러 가야지 내가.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. 20엔 때문에 2시간을 날렸다고 내가. 씨. 그건 안 되지. 그거는 예의가 아니지. 그럼 일단은 얘인데 얘한테 음료수를 주는 게 아니면은 밸브? 아, 됐대. 아, 얘가 너무 차가워. 어떻게 하면 얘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? 야, 100은 펩시고 120 코카콜라야? 펩시 무시하는 겁니까? 지금 전국에 계신 300만 펩시 국민들이 지금 판넬 들고 일어섭니다. 조심하세요. 저는 펩시 좋아합니다. 펩시와 코카콜라는 엄연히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, 판사님. 이거 결국에는 일로 돌아왔잖아. 피크닉 다시 가볼까? 혹시 모르니까. 지금까지 이거 함사의 효능을 1도 못 봤어. 이거 왜 있는 거야, 함사? 뻥빠렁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. 꺼, 꺼, 꺼! 아! 함사. 이게 의미가 없어, 지금. 이거를 애들 다 어디 간 거야? 피크닉 안 하고. 뭐 일단 석판도 2개가 남았으니까 더 모아야 되긴 하고. 어디를 안 간 거지, 내가? 일단은 지하철 타고 또 가봅시다. 갈 데가 딱히 안 보여서. 여기도 깼고요, 사실상. 아, 여기 아까 그 약간 촌장 같은 애한테 밸브나 뭘 줘볼까? 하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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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흐. 어? 괴물이 갇혔다. 버그 존망이었나봐, 아까는. 밸브 드릴까요? 아니요, 아니. 쌍놈 새끼. 죽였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. <laughs> 순간 빡쳐서 죽여버렸네. 어떡하지? 아, 죽이면 안 됐을 것 같은데, 이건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어떡하지? 일어나세요, 용사요. 아, 이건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이건 중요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다시 오면은 부활할 거야. 이거 봐. 얘네도 지금 부활했잖아요. 다시 오면 부활할 거야. 얘네는 무적이야. 난 너희를 그렇게 약하게 키우지 않았어. 갇혔네 결국에. 꼴 좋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얘네는 리젠하는 애들이야. 그리고 맞아요. 아무도 못 봤어. 아무도 못 봤습니다. 아무도 몰라요. 그걸 내가 죽인지 뭐 지나가던 참새가 죽인지 어떻게 알아? 아무도 모르는 일이지. 저는 안 죽였어요. 저는 아무도 죽이지 않았습니다. 상놈 새끼. 저는 손에 피 묻히는 그런 더러운 짓 안 해요. 어? 넌 뭘 원하는 거야? 뭐 그림이 하나 떴는데? 뭐지 저거? 자, 얘도 뭔가 원하는 친구였고요. 오케이. 이런 거 알아두면 좋아. 이거는 의미를 모르겠고 상호작용이 되는 것도 없어. 일단 아직까지는 뭐가 열리지 않네요. 가자. 여기 뭐 좆도 없어? 하. 초록색은 죽여야지. 아, 일로 가면 좀 귀찮아지는데. 그럼 사실상 여기는 깬 거라고 느낀단 말이야. 아닌가? 여기를 한번 다시 해보자. 혹시 모르니까. 이게 맵이 자꾸 갈리니까 내가 어디를 깬 거고 어디를 안 깬 건지 모르겠어. 아, 여기 깬 데 맞네. 생각해보니까. 여기서 해파리 나왔고 우측에 알이 있었으니까 해파리 맵은 깬 거야. 여긴 진행할 필요 없어. 그렇다고 어디 아이템 있는 것도 아닐 거고. 설마. 이거 결국에 음료수를 안 뽑으면은 진행이 안 될 각인데? 120엔 코카콜라는 포기를 해야 되나? 펩시로 만족할까? 아, 펩시 각인가? 어떻게 하지? 갈 데가 없어. 여기는 이제 코카콜라 맵이고, 여기 백화점 같은 거 깼고, 여기 친구가 고함 지르면서 꺼지라고, 여기는 안 들어가지고, 여기는 석판 맵이고, 여기가 해파리 깬 데고. 이러면 코카콜라밖에 안 남았네. 펩시로 가자. 어쩔 수 없네요. 펩시 사겠습니다. 코크 포기할게요.
아, 120엔은 뭐였을까? 뭐가 다른 걸까? 궁금한데. 4! 뭐야? 아, 100엔. 혈액주머니? 뭐, 음료수가 아니잖아. 혈액주머니? 일단 낚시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. 혹시나 혈액이 부족할 수도 있잖아, 갑자기 이 아저씨가. 맞잖아! 아니, 이럴 수가. 이야, 이야! 월척인가? 슬픈 물고기 획득. 고마워요. 이제 죽은, 아. 자, 슬픈 물고기는 또 어디다 쓰는 걸까? 아! 걔 아니야? 아까 몬스터 주식회사 걔 아니야? 걔는 이제 하루 종일 매일매일 365일을 소고기만 먹거든. 돼지인가? 뭐 돼지든 소든. 그러니까 질렸을 때, 육류에 질렸을 때 갑자기 어류 음식을 주면은 아, 고맙다고. 아, 이런 맛은 처음이라고 하면서 선물을 주지 않을까? 그리고 아직 안 구웠으니까 회란 말이야. 회 오질나게 맛있죠? 그거밖에 없다. 가자. 주식회사한테 가자. 지나갑니다. 악. <laughs> 방심했다. 아하, 위에 있는 애 보다가 얘는 도대체 얼굴에 뭘 달고 사는 걸까 하면서 보다가 떨어졌네. 까마귀야 뭐야 진짜. 아, 진짜 이 게임 다 깨고 나서 해석 같은 거 봐야겠다. 혹시 얘가 혈액인가? 아, 혈액은 이미 없지? 맞네? 얘네? 슬픈 물고기. 슬픈 물고기. 슬픈 물고기! <laughs> 아니, 미친 거. 아이템! 안 돼! 아, 미친 아이템 못 먹고 왔어. 돌아가. <laughs> 아, 개웃기네, 이거.
컨셉 아트네. 아이씨, 안 봤어도 상관없는데 이런. 그러니까 물고기가 먹고 싶어서 자기도 내려간 것 같아요. 저 친구도 어류를 못 먹어봤나봐. 아! <laughs> 아니 미친거. 해피휠즈야? 뭐야 이게? 어디였더라? 아, 아니면 등대 들키는 순간 총 쏘는 건가 봐. 그때 숨어 있어야 되나 봐. 잠깐만, 잠깐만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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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아! 아. 아니에요. 100엔은 잘 썼어. 120엔이 뭐였는지가 <laughs> 궁금하긴 하지만. 아, 너무 시간이 촉박하지 않나 이거? 등대 뒤에 뭐 있다. 여기 숨어있다가 가야 돼. 120엔은 고급 혈액이야? 뭐가 다른 거지 도대체? 나중에 그것도 찾아봐야겠다. 이 게임 해석이랑 이거 엔딩 보고서 게임 해석이랑 과연 120엔은 무엇이었을까? 왠지 모르겠지만 밀어야 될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조진 느낌. 아, 두 번에 나눠서 꺾어 마셔야겠다 이거. 꺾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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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어. 아, <laughs> 간발의 찬데. 아, 조졌어요. 세 번에 꺾어야겠어요. 욕심 부리지 마. 욕심 부리지 마. 됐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악마천사 BJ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아, 애초에 여기 숨어 있으면 되잖아. 안 되네. <laughs> 아, 안 되네. 아, 이거 개어렵네. 시간을 안 주네, 시간을. 언제 밀어, 이거. 아, 개빡치네. 이게 멀리 밀수록 돌아오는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생각을 좀 해야 돼. 적당히 밀고 가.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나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되나?
이거 근데 아래에 있는 건 너무 시간 없는데 인간적으로. 이거 좀 불가능한데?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진짜? 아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아 이거 어떡해! 어? 아 되는구나. 아까 내가 이 그림자 밖으로 나갔었나봐. 살짝 빼꼼. 됐다. 아 되네. 아 되네요. 아 되네요. 빨리 빨리 빨리. 오케이. 아, 한 턴 쉬자, 한 턴 쉬자, 한 턴 쉬자. 아 무리하지 말자. 지금. 무슨 나, 남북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. 어? 누구세요? 함사! 도대체 함사는 왜 있는 기능일까? 함사의 존재 가치는 도대체 뭘까? 의미가 있을까? 계속 뒤에 뭐가 막 있는데 뭐 상호작용은 안 될 것 같으니까 무시. 앞에도 있네요. 머리가 긴 거 보니 여자일 확률이 높아. 뭐지 저건 정체가? 나왔어. 이거 혹시나 게임 끊기나요? 방송? 아니면 부드럽게 나오나요? 제 이거 화면상에서 약간 끊겨 보이게 보여서 약간씩 막 틱틱틱 거리는 것처럼 보여서 부드럽게 나오나요? 잘? 뭐 아니면 좀 옵션을 낮추면 돼서. 아, 잘 나와요? 괜한 걱정이었던 걸로. 안녕하세요. 반응이 없으시네. 뭐지 이건? 또 나중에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. 라이터 같은 거 얻으면 태워버리나?
어? 이걸로다. 뭐지? 뭐지? 여보세요? 에스키모씨? 아, 눈뽕 그만하시고. 아, 로딩 중이군. 뭐야, 또 새로운 맵이요? 여기서 난 반대로 간다. 아니군. 아까 그 나무의 정체는 무엇일까? 진짜 라이터인가? 아, 이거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저 멀리에 약간 피라미드 같은 것들이 마구마구 보입니다. 그런데 아이템 없나? 잠깐만. 빠졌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